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뒤찍인데 뭐.
그럴 수 있지.
어?
어? 어? 뭐야?
풀어줘!
갱준아, 갱준아, 저 딜하지 말고. 아, 딜하지 말고. 진짜 내가
뭐야?
아니, 이게 안 풀어줘!
어?
갱준아, 그 갱준아 그 뭐야 멋진 부금 하나 깔아줘. 입으로. 자, 갈게. 공대에 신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수많은 전사들의 이름이 우리의 명단을 위를 스쳐가 지나갔고 그중 어느 누구 하나 허투루 보인이 없었습니다. 비록 이번 여정에 함께하지 못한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 아쉬움이 언젠가 다시 만날 수 있는 다음 기회로 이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당신의 도전은 결코 헛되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기다리던 마지막 한 자리, 최종 딜러분은 다가오는 오늘 집결 이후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그 순간 우리의 전투는 완성되고 공대는 하나의 검처럼 날카로워질 것입니다. 다시 한번 신청해주신 모든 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자, 마지막 멤버는 숫여우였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혹시 너 그 워로드 할 때 고기로드를 해가지고 그 혹시 뭐 잔열이나 뭐 강투 먹은 적 있니?
음. 아, 나 강투는 그래도 자주 먹는데 잔열은 솔직히 잘 안 되지.
내가 지금 사진 올렸어.
음.
봐봐.
창팝밖에 없는데? 창팝 보라고?
이거 쌀?
쌀 다팜 사조보이즈밖에 없는데?
어.
잔열 먹은 사진들 저장해놨구나.
오, 잔열.
아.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는 이제 매일 매일 먹으니까 나는 그냥 안 해놓는데 이제 그 말고는 이 하나하나가 진짜 소중한 거야.
아.
귀하고 추억이지 그러니까.
아.
준비 준비 되시죠? 출발합니다.
예.
네.
Let's go.
여기 그냥 가볍게 깨버리자.
맛있어, 맛있어. 워로드 시너지.
어, 진짜 워로드 시너지 진짜 맛있어.
공평하게 가 나눠 갑니다. 나눠.
이 파티.
우리 십오 분 전에 얘기해줬어.
레전드 상황 발생.
어, 뭐야. 어? 아니 어디 갔어?
레전드 기믹 발생.
아니 왜 우리 너 누구야?
뭐야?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아니 거북이 뭐야?
이게 말고 왜 있고 뭐야? 갱준이 어디 갔어?
거북이 뭐야? 진짜 거북이.
아니 심지어 두 사람이 틀렸어.
불.
근데 밸런스 맞았네 어떻게?
칠랏 신 팔십.
칠라 칠라.
어, 팔 어, 잠깐만, 팔이 어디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니 칠.
어?
칠라.
여기 아홉 시 아니야?
으이그 갱준아 그냥 그 구라고 쓰지 그걸 구치 팔이라고 써야 되고서.
아,
칠 아니 그러니까 구 쪽으로 안 돼 있으면 헷갈리길래 그냥 나 팔로 칠 다음엔 팔이니까 팔로 적었는데? 그러니까 아니 아니,
아니야 근데 이거는 누가 봐도 아홉 시긴 했어.
칠 다음엔 팔이야.
알아, 알았어.
알지?
근데 갱준아 거쪽은 아홉 시야. 아홉 시라는 거야 이게.
야 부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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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부검해 이거 부검해.
부검해 부검해 네 개, 네 개.
봤어 나.
아, 사이 좋다.
절대 아홉 시 아니었어. 아홉 시 아니었어. 맹세코.
사이 좋다.
야, 그 미랑이 버프만 뭐야? 와.
억텐이지.
어.
억텐.
아 개웃기네.
나는 안 먹었어.
어, 나 스크롤 안 꼈네?
와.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뒤지긴데 뭐.
그럴 수 있지.
어?
와?
어?
뭐야?
풀어줘!
갱준아, 갱준아, 저 딜하지 말고. 딜하지 말고 진짜로.
뭐야?
이게 안 풀어줘!
어?
내가 앞으로 그런 거 아니야?
카운터를 치고 있어.
와.
야, 와. 어디 가서 봐?
형.
아 어디? 아니 보이지도 않아 이제?
어떻게 된 건데? 내가 잘못한 거야? 아니면은 <laughs> 지금 지금 일곱 명이 감금 걸린 일곱 명이 잘못한 거야? 아니면 내가 그냥 안 풀어준 내가 잘못한 거야? 이거 뭐야?
아니 형, 그, 형 처한 상황에서 최고의 선택을 해야 되는데 지금 형은 지금
아니야, 지금?
그래.
최악의 선택을 했어요, 형은 방금.
갱준이 너 잘못이야.
맞아.
안 나오네? 이거 문제 있다.
아니 근데 레벨 차이도 너무 나. 근데 말구에 진짜 너 할 거면 레벨 똑같이 만들어야 돼. 그러니까 말구랑 비교하면 갱썸이 애초에 엄청 차이가 나잖아.
그치, 어.
응.
어, 스펙 차이가 엄청나지.
맞아. 스펙이 안 되는데 일단 그 비빌라고 하는 게 좀 그렇긴
나올라는 마인드 자체가 그냥 괘씸해.
어, 형, 형들 말구 형이랑 아니 말구 형, 갱 형이랑 썸머 형이 돈 얼마나 썼는데.
심해.
말고 불쌍하냐 왜 이렇게.
뭐? 불쌍하다고? 아니 아까 일곱 명이서 다 얼어놓고 나를 공- 공격하고 있는 나는 안 불쌍하고 지금 말구가 불쌍하다고?
아니 그때는 얘기가 다르지.
갱준이 억울해.
와?
갱준이 억울해.
그러니까 형 그때 아까 왜 안 움직였어?
야, 영우야, 너
그때 움직였으면 같이 범인 돼가지고 다구리 안 당하는 건데. 까비.
그니까.
그래, 그건 맞지.
까비 까비.
어, 갔다.
세 시.
오.
나이스.
와, 빠른데?
아홉 시 지로.
내가 알아봤어.
와, 눈 지금. 어.
나 아홉 시 모르지?
와, 와 지렸다.
와, 진짜 레전드
와, 진짜 소름 돋네 이거는.
이걸 구라치네. 이걸 구라쳐.
유빈이 아홉 시 몰라.
오.
어.
어, 뭐야?
어, 여우형 강투?
오, 강투다.
아이고.
와.
아니, 니, 니, 니 어디 갔어?
아, 니 어디 갔어?
니야, 어디 갔어?
나 내가 볼 때 말구가 시너지 제대로 안 넣었어요.
야,
시너지 진짜 존나 제대로 안 넣었어. 내가 볼 때.
형리에 너도 시너지 존나 안 넣었어. 그러니까 내가 강투 안 뜬 거야. 저기 엔터가 검은 좀 바꿔줄래?
예, 알겠습니다.
너가 너가 여기서 맡고 있는 역할이 많, 많구나.
네네, 형.
그지?
막내잖아, 여우야. 너 특공대 나왔잖아. 알잖아.
역시 너가 고생 많다.
아, 아닙니다, 형님. 다 해야죠. 형, 형 누나한테 편하게 게임할 수만 있다.
뭐 어려운 일도 아니야. 좋은데.
자기가 안 하면서 <laughs> 자기가 안 하면서 자기가 안 하면서 생색내.
어려운 일도 아니야.
어이가 없네.
툭툭.
와.
와, 진짜 빠르다.
이야.
와, 나 지금 되게 못했는데 쫙쫙 밀려버렸네.
아, 이거 아니,
야, 이거 누구야?
누구냐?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아니, 나
와, 뭐야 이거?
아니, 레전드네, 진짜.
와, 레전드 진짜.
아, 이거 아니 갱준이 한번 따라해봤어. 갱준이 한번.
어.
내 일부러 입 다물고 있었잖아.
Good.
음, good.
여우야, 너 혹시 딜 몇 정도 나와? 버켓 차스? 아니 그냥 궁금해서.
나
한 이십오억 정도 나오지? 아.
부탁해요.
나이스.
나이스 숫여우 카운터 좋은데.
카운터 이 정도 취급이야? 나 당황스러운데?
여우야.
어?
혹시 너 그 버켓 몇 나와? 차스나 딜? 아 그냥 궁금해서 그냥.
아니 진짜로.
나 쫓아. 아, 티바야 틀린다. 쫓아.
어디가? 어디까지 가?
티바야, 티바야.
오!
야!
어디까지 가 진짜.
어?
또 따는
나 언제 맞았지 이거?
여우가 나보다 딜 센 거 같아.
저 형은 우리가 뭔 얘기하는지 관심이 없어.
그러니까 그냥 여우
오로지 그냥 딜이야.
무섭네,
웃기다.
아, 근데 나 궁금한 게 그 여우야 아직 그 버켓 딜 아, 얘기 안 해줬는데.
나 초강.
아 진짜.
여우 혹시 아까 음식 계속 먹고 했니? 나 음식
나 음식 안 먹고 있는데.
아 음식 안 먹었어. 오케이.
무서워.
아, 레전드.
아드 먹고 몇 나와? 여우야?
<laughs> 결투 중이야 형.
아 어떡해.
결투 중이야.
아, 저
미안.
독하다 독해 이 녀석 독해.
음, 진짜 집착이 형.
그렇지.
아, 나이스!
진짜
오.
아, 와.
말구 형 고생했어.
오히려
나 근데 많이 잘 넣긴 한 것 같은데 안 나온 거 보니까 그래도 뭐 여우랑 나랑 뭐 비슷한가 보네. 야 여우야 혹시 딜빵 한번 해볼래?
아 여우 나가겠다. 왜 그래 말구야. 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